5월 13일 화요일 예수생명일기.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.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. 하나님이 나를 은혜로 부르셨습니다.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. 아직 나는 죄인이었고 어린아이일 때 나를 부르셨습니다. 나를 부르시고 기뻐하시고 또 복음 전하는 일을 맡기셨습니다. 내 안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나의 사명을 알게 하셨습니다. 나는 은혜로 받은 복음과 사명 때문에 기쁨으로 오늘을 삽니다. 나 같은 사람을 선택하시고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죄인이었던 나를 은혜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나님 주신 사명을 위해 용기를 내어 살겠습니다. 아멘.